아, 먹어. 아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daiso에서 구입한 가마솥이 아니고요, 플라스틱으로 전자레인지에 해가지고 밥을 지어 먹을 수 있는 제품 되겠습니다. 가격은 2,000원 정도에 구입을 했고요. 일본제 전자레인지용 밥 짓기통 이름도 되어 있다. 자, 2,000원이고요. 자, 일본에서 만든 제품 되겠습니다. 글씨가 너무 작아서 안 보이는데요. 쌀 1인분을 넣고 세탁한 후에 물을 빼내고 물 200ml를 넣고 뚜껑을 닫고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로 가열을 하는데요. 800에서 5분 정도, 그러니까 한 700이니까 한 6분 정도 해야 되나? 자, 전환시켜서 12분, 뭐 좀 복잡해. <laughs> 자, 되어 있고, 이런 햇반 먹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, 자, 이렇게 해서 갓 지어 먹은 밥은 어떨까요? 자, 한번 이걸로 한번 밥을 해서 먹어 볼 텐데, 자, 위쪽에 보시게 되면, 근데 밥 1인분이면 얼마죠? <laughs> 나 밥 안 해봐서 몰라. 자, 뜯기도 힘들다. 자, 처음에 아마 분리되지 말라고 이렇게 붙여놓은 것 같은데, 자, 안 된다. 자, 요렇게 생긴 플라스틱 용기, 요거까지 해서 3단으로 들어가 있고요. 일본어로 설명이 되어 있는데 뭐 한국어로는 따로 번역이 안 되어 있습니다. 뒤쪽에는 영어로도 표시가 되어 있네요. 1인분 하면은 약간 종이컵이다 한 3분의 2 정도 된다고 되어 있는데, 자, 이렇게 물 넣어가지고 5분 정도 돌린 다음에 또 뜸을 한 10분 이상 돌리라는 것 같네요. 자, 한번 해서 먹어볼까요? 자, 1인분 정도 쌀을 씻어 갖고 왔는데요. 쌀 씻은 다음에는 이렇게 하셔서 옆으로 하시게 되면 여기 물 버릴 수 있는 부분이 들어가 있고요. 자, 하여튼 하신 다음에 물 200ml. 자, 이거 물 너무 많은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몰라. 자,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요거를 돌리신 다음에 여기 걸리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렇게 딱 닫아 주신 다음에 이게 5분 정도 돌리고 약불로 돌아갈 수가 있나? 한번 해봅시다. 전자레인지 지금 5분 돌렸는데요. 저 뚜껑까지 꽉 닫았는데 난리가 났네요. 안에 물이 다 흘러 넘치고, 그리고 일본 거는 전자레인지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한국 거는 뜸 들이는 기능이 뭐 그런 게 있으려나? 자, 지금은 뭐 보시게 되면 뭐 생쌀까지는 아니지만 좀 먹을 게 못 돼. 좀 생쌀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. 뜸 들이는 기능은 없으니까 뭐 그냥 한 5분 정도 한번 더 돌려보죠. 5분 정도도 돌려갖고 왔는데요. 자, 한번 열어볼까요? 자, 근데 왜 기대가 되는 것보다 난 걱정이 되지? 자, 이 밥물이 이거를 뺐어야 되나? 하여튼 뭐 모르겠고요. 뜨겁다. 아, 뜨거워. 자, 이렇게 밥이 된 것 같은데 조금 물이 좀 많은 느낌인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놓고 먹으면 되겠다. 자, 제대로 밥이 됐을까요? 약간 죽 같은 느낌?
조금 더 돌려야겠다. 밥이 좀 덜 익었고요. 추가로 3분을 더 돌렸는데요. 아, 뜨거워. 자, 뜨거우니까 상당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벌써 13분이야. 자, 햇반으로 따진다면 벌써 <laughs> 100개를 먹었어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데 좀 밥이 좀 제대로 된 것 같다, 느낌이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는 조금 더 됐다고 돼야 되나? 예. 밥은 좀 저어주면서 했어야 되나? 자, 뭐 설명이 좀 일본어로는 뭐 자세하게 적혀 있는데 일본어는 뭐 모르겠고, 뭐 그냥 적당히 드실 만한 정도인 것 같고요. 물론 뭐 제대로 하시게 되면 이것도 아마 뭐 밥맛은 제대로 나긴 하겠지만, 뭐 설명에 써 있는 거 겉으로는 뭐 우리나라처럼, 우리나라 전자레인지로 이렇게 뭐 줄이는 거나 그런 기능은 따로 들어가, 저기 뭐야, 약불로 돌리는 그런 기능이 없기 때문에. 자, 이렇게 해서 조금 설레는 느낌인데 그냥 뭐 먹을만 합니다. <laughs> 먹을만 하고, 야, 이거는 앞으로 그릇으로 써야겠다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. 자, 스팸에다가 쫙 이렇게 올려서, 자, 하나 드셔보시면, 어우, 그래도 따뜻한 밥에다 올려서 먹으니까 맛있어. 예. 소고기도 넣어서 그냥 따뜻하면 맛있죠. <laughs> 근데 뭔지 모르게, 예, 애매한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. 뭐 요즘 보시게 되면 전기 밥솥 같은 거 보시게 되면 1인용도 있더라고요. 저희 집에서도 한 2인용 되는 거 해가지고 저희 작은 거 쓰시는데 그걸로 밥해도 맛있고요. 예, 시간도 꽤 얼마 안 걸리는 것 같은데 이것도 뭐 근데 벌써 13분 정도 돌려가지고, 예, 시간적으로는 조금 아쉽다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. 전자레인지인데 골고루 먹는구나. 김치도 했어. 아, 김치도 갖고 와야 되는데. 자, 지금 이렇게 해서 이마트랜다. daiso에서 2,000원 정도에 판매되는데, 뭐 제가 잘못 산 것도 있긴 하겠지만, 뭐 설명서도 좀 한국어를 불시를 하고 시간상으로 좀 오래 걸리는 면이 있으니까 그런 거 감안하셔서 이런 제품도 있다 정도만 알아두시고, 오늘 하루도 따뜻한 밥에 뜨뜻하게 속 채우시면서 행복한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